미터가 있는 거고 여기에 기존에 있던 미터 3승이 있죠. 자, 그럼 뭐예요? 킬로그램 force sec 제곱 미터 4승이 되겠죠. 미터 4승. 자, 미터 4승이 됩니다. 자, 그러면 차원으로 바꾸면 킬로그램 force는 F가 되겠죠. 자, 그리고 sec 제곱 T의 제곱. 자, 그리고 M의 4승, M의 4승, L의 마이너스 4. 자, 이렇게 밀도는 바뀌는 겁니다. 자, 그리고 압력. 압력은 뭐예요? P는 A분의 F. 자, 이런 식 혹시 기억나시나 모르겠네요. P는 A분의 F. 단위로 하면 뉴턴 per 뉴턴. 여기는 우리 킬로그램 force로 하고 있으니까 킬로그램 force per 미터 제곱. 자, 이게 압력의 단위죠. 압력의 단위. 자, 단위 다 암기하셔야 됩니다. 단위를. 자, 나중에 이 다음에 바로 다 단위 다시 할 건데, 자, 일단 여기에서 알고 가실 건 대충 다 알고 가셔야 된다는 거예요. 자, 킬로그램 per 미터 제곱이니까, 자, 어디에 들어가겠습니까? 중력 단위예요? 절대 단위예요? 당연히 중력 단위가 되겠죠. 자, 여기 킬로그램 force per 미터 제곱. 자, 차원으로 바꾸면, 자, 킬로그램 force F, 자, L 마이너스 2승. 자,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러면 자, 이제 중력 단위로 바꾸려면 뭘로 바꿔야 돼요? 킬로그램 force를, 자, 이 킬로그램 force를 이걸로 바꿔주는 거죠. 자, 이걸로 바꿔주는 겁니다. 자, 여기에 있는 킬로그램 force를 이걸로 바꿔준 거예요. 자, 바꿔줘 보면, 자, 킬로그램 mass 미터 sec 제곱에다가 sec 제곱에다가 원래 있던 거 이거 미터 제곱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럼 이거 지워지고, 자, 그러면 뭐가 돼요? 킬로그램 mass per sec 제곱 미터 이렇게 되죠. 자, 그대로 써줍니다. 킬로그램 mass per sec 제곱 미터. 자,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차원은, 자, M, L, L이 밑에 있죠. 분모에 있으니까 마이너스 1. T 밑에 있죠. T 마이너스 2승. 자, 이렇게 되죠. M, L 마이너스 1, T 마이너스 2 이렇게 됩니다.
자, 그리고 속도. 그 다음에 속도. 속도는 뭐예요? 미터 per sec죠? 자, 이거는 질량하고 힘이 없으니까 그대로 두 개 다 똑같이 그대로 써주면 됩니다. 자, 미터는 뭐예요? L, 이건 T, T-1승이죠? 여기도 마찬가지 미터 per sec, L, T-1승 이렇게 써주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가속도. 가속도는 미터 per sec 제곱이죠. 두 개 똑같아요. 이것도. 자, 질량 킬로그램하고 뭐 킬로그램 force가 안 들어가 있으니까요. 똑같습니다. 자, L T-2승. 여기도 마찬가지 저쪽하고 똑같아요. 자, 이렇게 해가지고 기본적인 절대 단위하고 중력 단위를 알아봤습니다. 자, 환산하는 거 하실 수 있겠죠? 자, 단위는 다 암기를 하셔야 돼요. 단위, 질량의 단위는 킬로그램 mass라는 거. 질량의 단위는 킬로그램 mass고 기준은 질량이니까 절대 단위가 된다는 거예요. 자, 절대 단위가 된 거 걔를 환산을 시켜주려면 자, 이 식에 의해서, 자, 이 식에 의해 가지고 자, 이 킬로그램 이 식에 의해서 자, 질량은 킬로그램 mass는 킬로그램 force로 이렇게 환산이 된다. F는 mg에 의해서 환산되는 거예요. 그래서 환산시키면 자, 이렇게 된다. 이거 하고 그 다음에 힘은 기준이 중력 단위라는 거죠. 중력 단위. 중력 단위고 자, 이 식에 의해서 환산시키면, 이 식에 의해서 환산을 시키면 자, 이렇게 된다. 이렇게 되고 차원은 자, 차원 쓰는 방법 MLT, FLT 자, 쓰는 방법 연습해 보시고요. 자, 밀도도 마찬가지 똑같아요. 밀도도 자, 킬로그램 mass가 기준이 되니까 여기에 쓰는 거죠. 먼저 여기에 쓰고 자, 환산을 이렇게 시키는 거고, 자, 압력은 킬로그램 force가 기준이 돼서 자, 이렇게 환산시킨 거고요. 얘는 같고 얘는 같고 자, 이렇습니다. 자, 다 암기하시는 겁니다. 여기 있는 거 싹 암기를 하셔야 돼요. 암기 안 하실 거 없어요. 자, 기준이 되는 킬로